어디야?
아우, 야, 위에 있어, 위에. 지붕. 아. <laughs> 아니, 저게 어떻게 올라감?
비상호출. 비상호출 올라간 것 같은데?
하면
다 컷.
A few moments later.
1번 핑에서 비상호출 타고 옵니다.
이거 숨어 있어야겠다. 오, 하나 올라간다. 하나 올라간대? 뭐야, 말이 돼?
하나인데? 오, 존나 빠르다. 내 뺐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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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뺐다.
내린다, 내린다, 내린다.
야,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일로 온다.
쪽에 한 명. 1번. 어, 미친, 이게? 말. 어, 뭐야? <laughs> 야, 들어가, 들어가.
렉 뭐야?
하나 내려온다, 내려왔다, 내려왔다.
잠깐만, 나 총이 없어. 나 생간.
그게 분신 노지즈.
<laughs>
뭔데 이거?
새로 만든 거 있어. 멋있나 나가네. 어, 원비 복수해버려 그냥? 뭐라?
어? <laughs>
야.
아, 이거 복수 당하겠는데?
근데 북쪽.
깜짝아.
북쪽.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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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 쪽으로. 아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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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판처파스트, 판처파스트, 판처파스트.
어, 너, 너 진짜 닦인다 그러다. 맞죠, 맞죠?
어?
아니!
못 맞췄지롱.
왼쪽? 초소, 초소 왼쪽. 폭 간다.
아, 뺏겼어.
어?
와, 진짜 큰일 났다.
총알을 못 주는데? 아, 깜짝이야, 못
그거였어?
뭐야, 주먹으로 어떻게 접어?
좋다 좋다 김일병 신나는 어깨춤.
하나 다운.
아씨, 뭔 소리야?
아!
야, 일로. 아! 아, 에반데?
오, 야, 내 앞에. 어?
오토바이. <laughs> 뭐야 이거? <laughs> 웃기네.
이게 돼?
어허, 다음 점자기장 아닌가?
맞아.
나이스.
어? 왜 기절이야?
오야, 두 팀이다, 두 팀이다.
어? 지금이다. 어? 어? 이 새끼 뭐하냐?
나이스.
1대1 1대1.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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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이.
네.
알아.
조심 조심.
바이 바이 바이.
대가리 조심, 대가리 조심. 어?
아, 너가 내려, 너가 내려.
뭐야, 쟤?
어?
이제 나와야 돼, 나와야 돼.
너가 내려.
서당만 까놔도 이기겠는데 저거?
Flashbang.
아, 이거.
어?
아, 내가 이거. 다 이겼지.
아?
나이스.
그걸?